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구월달에도 어김없이 팔월달에 가성비 안주, 베스트 안주, worst 안주를 공개 발표를 할 건데요. 광고로 진행했었던 동충하초, 은이버섯 담금주 패키지와 쭈꾸미 삼겹살은 맛과 정성은 굉장히 좋았지만 후보에서 제외된 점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녹진한 기자 만나보겠습니다. 오, 녹진하네. 음. 어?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녹진한 기자입니다. 자, 이번에도 어김없이 팔월달 리뷰했던 제품 중에 가장 가성비가 좋았던 베스트 쓰리, 그리고 맛이 제일 좋았던 베스트 쓰리와 worst 한 가지를 뽑아볼 건데요. 자, 아시다시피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일 뿐입니다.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가성비 안주 삼 위를 발표할 텐데요. 공동 삼 등입니다. 에다마메, 그리고 삼천삼백 원 돼지 껍데기입니다. 이 등 삼 점 꽃게입니다. 대망의 일 등! 자, 다들 짐작하셨죠? 바로 돼지 조각머리입니다. 자, 사실 돼지 조각머리는 혐오스럽다고 하시는 분들 있었지만 드셨을 때 맛도 좋고 느끼하긴 하지만 여러 명이서 단발로다가 한 방에 팍팍팍 먹기에는 그거만한 고기가 없죠. 축하드립니다. 자, 다음은 맛이 가장 좋았던 베스트 안주 삼 등! 얼마 전에 리뷰했던 구름포 과메기, 이 등 한치통찜, 일 등 바로 비단멍게였습니다. 아, 그 향과 짭짤함이 생각나니까 또 소주가 팍 땡기는데요. 정말 맛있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worst 안주 한 가지 공개할 텐데요. 칠월의 worst는 제가 음악으로 알려드렸지 않습니까? 팔월의 worst 안주는 표정으로 말씀드릴게요. 보시죠. 자, 이상으로 순위 발표를 마치겠고요. 스튜디오 나와주세요. 녹진한 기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도 애주가티비는 재밌고 유익하고 빠른 안주 소식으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